안녕하세요. 저는 책과 영어 그리고 자녀교육 관련 영상 올리고 있는 미셸입니다. 제가 실제 아이가 공부하는 과목 중에 가장 재밌고 관심 있게 보는 과목이 바로 수학이에요. 아이도 수학을 가장 좋아하는 편이기도 해서 오히려 퀴즈나 이렇게 게임할 때 수학 얘기를 더 많이 해요. 그래서 수학을 어떻게 이끌어줄지에 대해서 저는 항상 끊임없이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그 고민의 메인 이유는 선행이에요. 선행을 하느냐 마느냐, 그리고 만약에 한다면 어디까지 하느냐 였어요. 이과적 성향이 많은 저와 문과적 성향은 강하지만 한국에서 쭉 성장한 신랑과 상의 많이 하면서 자녀 교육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교육하는 과정, 제 생각을 공유하는 차원으로 영상 올리고 있습니다. 언제나 말씀드리는 거지만 제 말씀이 다 맞다가 아니에요. 어쩌면 너무 공부 공부하지 않아서 좀 이래도 되나 싶을 때도 가끔 있긴 하지만 좋은 습관을 갖게끔을 더 장려하고 있고요. 컴퓨터 전공을 한 엄마가 어떤 식으로 아이에게 수학을 노출하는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지도하는지에 대해서 좀 공유해 볼게요. 우선 저는 교육 관련으로 신랑과 정말 많은 대화를 나눠요. 그리고 책을 많이 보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신랑과 제가 내리는 결정은 결국 우리가, 그러니까 신랑과 제가 경험을 한 바탕으로 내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이제 다양한 책들을 읽으면서 그 다양한 저자들의 경험을 토대로 이제 그거를 얘기해 주는 거니까 정말 도움이 될 때가 많이 있어요. 책을 읽으면서 꼭 모두 다 수긍하는 거 아니고 좀 공감하는 부분, 동의하는 부분도 있다가 또 격하게 반대하는 부분도 의견도 냈다가 이러면서 저는 좀 책을 읽는 편이고요. 저자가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이거에 대해서 저는 신랑과 좀 토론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저희 신랑은 한국에서 쭉 성장을 했기 때문에 저보다 좀 한국 교육의 경험이 더 많으니까 이런 점에서 조언을 들을 수 있어도 좀 좋은 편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수학 공부할 때 저희 신랑은 선행의 힘을 믿는 쪽이라서 선행, 즉 예습을 시키는 것이 좋다고 하는 주의였고, 저는 이제 미국에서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쭉 미국에서 교육을 받았으니까 오히려 더 선행의 개념이 없어요. 살짝 미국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예를 들어 내가 수학을 잘한다, 좋아한다 그러면 고등학생 때도 대학교에 가서 수업을 듣고 그럴 수가 있거든요. 그런 거 보면 또 어찌 보면 이게 또 선행이라면 선행인 거죠. 한국은 모두가 동일한 수준의 수업을 듣고 평가를 하지만 미국은 내가 좀 더 수학에 관심이 많다, 더 배우고 싶다 그러면 자신의 수준에 맞게 중학생 때부터 스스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모두가 다 수학을 엄청 깊게까지 공부할 필요는 없잖아요. 제가 고등학생 때 AP Calculus까지 들었었는데 그 AP 시험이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걸 통과를 하면 대학교에 진학을 해서 고등학교 때 들었던 그 수업이 그 수학 학점이 인정을 해줘요.
돈이 굳는 거죠. 대략 중고등학생 때 뭐 geometry, algebra, calculus, discrete math 이런 걸 듣는데 뭐 용어는 중요하지 않지만 어쨌든 우리 한국 학생들이 듣는 그 수학을 미국에서도 선택제로 학생들이 들을 수 있어요. 그저 다른 것이 있다면 모두가 다 calculus나 discrete math를 들을 필요가 없고요. 학년을 또 나누지 않아요. 굳이. 배우는 내용을 보고 선택하는 거죠. 수학 문제집, 한국은 엄청 풀리잖아요. 미국에선 딱히 수학 문제집이랄 게 없어요. 뭐 예전에 제가 학교 다닐 땐 그랬어요. 그래서 교과서에 나온 개념을 배우고 문제 수록된 거 풀고 뭐 선생님이 따로 내주시는 숙제를 풀어 제출하고 그리고 시험 보고, 따로 뭐 더 할 수 있는 교재도 시간도 사실 없어요. 그래서 한국에서 공부 잘하는 학생들 인터뷰 보면 교과서 중심으로 공부했어요 이런 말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게 되게 웃긴 게 제가 공부했을 때는 원래 교과서밖에 없기 때문에 교과서 중심으로 공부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런 인터뷰 들을 때 한번 신랑한테 물어본 적이 있어요. 아니 그럼 교과서 말고 뭐 공부할 수 있냐고. 그랬더니 신랑이 한국엔 참고서가 되게 많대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아니 학교에서 무료로 교과서를 나눠주는데 왜 굳이 돈 들여서 참고서를 봐? 딱 여기서부터 이제 그 문화 차이를 느끼게 되었죠. 한국에서도 고등학교 때 이과, 문과 이렇게 나뉜다고 들었어요. 어찌 보면 비슷한 교육 시스템이긴 하지만 여전히 좀 다른 것 같아요. 미국에서 지낼 때 같이 살았던 친구들은 아무도 calculus 수업조차 듣지 않았고요. 그렇다고 해서 대학을 못 가지도 않았어요. 그 아이들은 오히려 좀 history, 뭐 literature 이런 쪽에 더 관심이 많아서 그쪽 관련 수업을 듣더라고요. 그냥 관심과 성향이 좀 다른 걸 인정하는 분위기였던 것 같아요. 선행에 대해서 생각하다가 좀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교육 관련 서적을 보면 선행을 해라 또는 하지 말아라, 뭐 예습하는 수준은 괜찮다 이런 식으로 집필된 책은 좀 많이 보게 되었는데요. 사실 이게 좀 말장난 같은 거예요. 선행이 곧 예습인 거죠. 선행 따로, 뭐 예습 따로 이걸 어떻게 구분을 지어요? 한 학기 정도 대충 쓱 보는 건 예습이고, 아니면 또 한 학기까지도 아니고 바로 수업하기 전에 쓱 읽는 거는 예습이고, 막 정말 꼼꼼하게 보는 건 선행이다? 이것도 좀 뭔가 말이 안 되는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아이들이 교과 수업을 제대로 안 들어서 수업 시간에 집중을 안 해서 오히려 공부하는 데 문제가 된다고 어떤 책에서 봤는데, 그건 선행을 해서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아이의 인성교육을 제대로 해야 되는 것이라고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안다고 자만하지 말고 잘난 척하지 말고 수업 중에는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시험 문제가 다 선생님 말씀 그 수업 안에 있으니까 이런 말을 해주면서 아이에게 실천할 수 있도록 아이를 지도해야지, 이게 마치 선행이 문제인 것처럼 선행의 문제로 보는 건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이의 수업 태도, 마음가짐, 인성, 교육 이런 거를 고려해야 그런 거를 오히려 좀 더 고려해야 되는 게 아닌가. 왜냐면 인생 살면서 종종 그런 사람이 있잖아요. 조금 공부 잘했을 뿐인데 자기가 무슨 마치 모든 걸 다 아는 줄 착각하면서 사는, 아는 척하고 막 만약에 좀 틀리다고 얘기하면 불끈해하고 자기 주장만 강하고 심지어 잘 모르는 사람 막 무시하고, 그건 그 사람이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가 문제가 아니라 인성이 문제인 거죠. 많이 배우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잘못 배운 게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시 선행 얘기로 다시 돌아오자면, 아이가 선행을 해서 문제라기보다는 겸손을 아직 덜 배웠기 때문에 초래되는 것이지, 그렇기 때문에 선행을 반대하는 건 좀 아니지 않나 란 결정을 내리고, 솔직히 저희는 선행, 즉 예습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또 제 영상 보시고 또 되게 반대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선행이 안 좋은 것들에 대한 좀 짜라락 되게 리스트가 사실 많이 있어요. 그리고 선행이 주는 안 좋은 점에 대해서 현직 교사분들도 많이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이제 메타인지가 요즘 핫 키워드잖아요. 근데 메타인지적 착각이라는 것도 있는데, 자기가 아는 게 진짜 진정 아는 건지 모르는 건지, 내가 안다고 생각하는데 그걸 착각해서, 근데 그거는 실제 공부를 경험해보지 않으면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이에게 메타인지의 중요성, 메타인지의 착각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자주 설명을 해주고 경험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시는 게 오히려 모든 과목을 공부할 때, 인생을 공부할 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좀 고민되는 건, 선행은 할 건데, 선행은 할 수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미리 더 앞장서려고 이렇게 선행한다기보다는 그냥 코로나 시대로 인해서 아이가 시간이 너무 많아졌어요. 만약에 <laughs> 하는데 얼마만큼 해야 하느냐가 사실은 제가 가지고 있는 고민이에요. 그러니까 선행, 예습 중요하고 복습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읽은 책 중에 알자배기 초등복습 비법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현재 교직에 계신 유혜영 선생님께서 집필하신 책인데요. 여기서 복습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자기가 학교를 갔다가 와서 배운 내용을 복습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얘기가 담겨 있어요. 이런 책을 참고하면서 저도 이제 아이랑 같이 실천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그러면 과연 우리 아이는 학교 수업보다 먼저 얼마만큼 선행을 해도 괜찮냐는 거죠. 실제 대치동에서 수학학원을 운영하시는 원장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사실 이 아이는 선행을 할 때가 아닌데 우리 학원에 같이 다니는 애가 선행을 하니까 덩달아 그 잘하는 아이의 진도를 맞춰달라고 엄마들이 요구를 해서 어쩔 수 없이 그 진도를 맞춰준대요. 그러면서 되게 안타깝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사실 학원 입장에서는 학원에서 심지어 선행이랍시고 학원비도 더 높게 책정을 하지만 평가에 대한 부담은 덜 해서 사실은 선행 수업을 하는 게 되게 좀 편하다고 오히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도 만나 뵀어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평가가 안 되잖아요. 지금 학교 공부를 하는 것이 아니고 더 앞단계 더 미리 하는 거니까 객관적인 뭔가의 평가가 없으니까 되게 좀 뜬구름 잡는 얘기 같기도 하죠. 그 선행이라는 게.
그러니까 학원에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 남의 아이 진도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우리 아이가 이해하는 그 수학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를 잘 파악을 해서 복습과 선행을 적절히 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것 같아요.
초등학생 때 매번 100점을 맞는다고 수학을 좋아하지 않고 지겨워할 수도 있고요. 오히려 이런 아이들이 중학교 올라가면 점점 성적이 떨어지고 고등학생 때는 따라잡을 수조차 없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반대로 초등학생 때 꼭 만점을 맞지는 못하더라도 수학을 재미있어 하는 아이는 중고등학생이 돼서도 수학 점수가 더 올라가는 거를 볼 수 있다고 해요. 저희 신랑이 이런 얘기를 해준 적이 있어요. 자신이 초등학교, 중학교 때는 나름 공부를 꽤 잘했는데 고등학교에 입학을 했는데 시험 성적이 중간쯤밖에 안 나와서 정말 멘붕이 온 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다른 애들은 수학이며 영어며 다 선행을 하고 왔더래요. 자기는 수업 내용이 다 생소하고 수학 언어 배우기도 바쁜데 다른 애들은 이미 익숙해서 복습을 하는 개념으로 수업을 듣더라 이러면서 그때 진짜 머리가 띵 했었대요. 한 번 본 것보다 두 번 본 사람이 무조건 유리하고 세 번 본 사람은 더더더 유리하다고. 그래서 고등학교 1학년 때 그거 따라잡느라고 정말 <laughs> 너무 힘들었다고. 그런데 고등학교 2학년 후반부 되니까 역전이 되더래요. 그러니까 모두의 선행 그 약발이 떨어지고 이제 진짜 수학을 제대로 공부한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 시작이 된 거죠. 듣자 하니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 모든 고등학교 수학 진도를 마무리한다고 보시면 된대요. 그러니까 저는 한국에서 학교를 안 나와서 뭐 이렇게 얘기하면 아 그렇구나 이러면서 그냥 경청을 하고 있긴 한데, 그래서 본격적인 게임은 고등학교 2학년 후반부랑 고등학교 3학년 그 바짝 집중 공부하는 거래요. 근데 그 따라잡는 기간이 진짜 오래 걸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 누가 더 먼저 얼만큼 선행을 했는가가 가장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한두 번 더 본 친구가 유리할 수밖에 없다는 게 저희의 생각인 거죠. 곧 중학생인데 고등학교 수학을 몇 바퀴를 돌았다더라. 그게 가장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 시험 보기 전날까지만 내용을 숙지하고 잘 풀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무리한 선행에 목숨을 걸 필요는 진짜 없어요. 하지만 선행을 한 친구들과 경쟁을 해본 경험이 있는 친구라면 그 선행이 있으면 무조건 유리할 수밖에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왜냐면 또 자신감도 중요하니까, 내신이 중요하니까. 그 얘기즉슨 선행이 무조건 나쁘다 라기보다는 좀 이렇게 공부를 습관을 좀 잘 들여서 예습 슬래시 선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좀 습관을 잡아서 즐겁게 막 억지로 이런 거 말고 좀 재미있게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주려고 저희는 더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되게 재밌는 게 저희 신랑이 항상 얘기하는 게 자기는 수학을 잘 못한대요. 그럼 제가 그래요. 아니 그러면 그 학교는 어떻게 들어갔냐고. 그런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트라우마, 그 경험 때문에 그런지 수학에 대한 자신감은 끝까지 없더라고요. 분명 제가 신랑보다 수학을 더 잘할 리가 없는데, 그러니까 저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 수학 좋아한다고 얘기하고 다니잖아요. 수학 점수를 떠나서. 그러니까 오히려 제 마인드가 좋은 것 같아요. 정말 수학이라는 게 굉장히 계속 관심을 갖고 있을 수 있으면 그게 정말 모든 거에 원동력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이런 분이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는 수포자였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는 수포자가 아니길 바래요. 아니면 나는 수학을 잘했어요. 근데 우리 아이는 왜 이렇게 수학을 못 찾죠? 왜 이렇게 싫어하죠? 물론 그 밖에 많은 심리가 있을 텐데요. 우선 이 두 가지만 놓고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수포자였던 분들은 너무 좋은 기회를 얻으셨어요. 엄마도 아이도 수학을 좋아할 수 있도록 노력하시면 되세요. 다시 새롭게 배우는 마음으로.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지겨워했던 수학 공부 방법과 딱 반대로 아이랑 같이 공부하시면 되세요. 잘 생각해 보자고요. 왜 내가 부모가 영포자였고 수포자였는지, 혹은 자신이 배웠던 방식이 싫어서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건 아닌지, 혹은 그걸 내가 똑같은 방식으로 우리 아이에게 지도하려고 하는 건 아닌지, 엄마 아빠가 지겨워하는 그 수학 공부 그 방법 그대로 공부하라고 하고 학원에 보내줬으니까 수학을 잘하라고 하면 그게 정말 가능할까요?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하냐고요? 저는 어렸을 땐 수학 문제집을 꼭 풀어야 하는 것, 그래서 이걸로 막 실갱이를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오히려 좀 IQ 테스트 같은 그런 식으로 문제를 풀면서 좀 재밌는 거, 흥미로운 거, 그런 걸 좀 노출을 했고, 그런데 만약에 하기가 싫으면 뭐 굳이 그렇게까지 막 시키지 않았어요. 근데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다고 했잖아요. 그때 그게 문제집을 막 다 풀기 위함이 아니라 수학이 뭔지 알아보는 그런 과정에서 문제집이라는 거를 수단으로 이용했던 것 뿐이에요. 좀 말장난 같긴 한데 수학은 문제집 푸는 거라고는 인식을 주지 않았어요. 그리고 수학을 알아야 하는 이유도 좀 계속 생활 속에서 정말 많이 찾으려고 노력했고, 좀 생활 속에서 모든 게 다 수학이고 제대로 된 소통을 하기 위해서 수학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 백화점 세일이다. 물건이 10,000원인데 20% 세일을 한대. 그러면 우리는 얼마에 살 수 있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세일에 대한 얘기, 퍼센티지에 대한 얘기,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게 사실 기본적인 건데, 이제 아이들이 그런 걸 다 학교에서 수학이라고 배우는 거잖아요. 이게 수포자가 되는 게 아니고 기본 상식으로 알아야 하는 것들을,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정에서 밥상머리 교육이라는 게 있죠. 그냥 밥 먹으면서 자연스럽게 얘기하는 거죠. 다시 선행 얘기로 돌아와서, 실제 코로나로 인해서 시간이 너무너무 많았어요. 습관이 중요하다 생각이 돼서 자기주도학습 스케줄 짜서 그냥 수학 문제집 이것저것을 좀 풀다 보니까 점점 양이 많아졌고, 자신의 학년의 그 문제집은 더 이상 풀 게 없고, 또 생각해보니까 동일한 학년의 문제집을 얼마나 많이 풀어요. 그러니까 서서히 다음 학년엔 뭘 배우지? 이러면서 진도를 쭉쭉 나가게 되었어요. 지금 하는 학년 공부는 교과서와 이학습터 통해서 다시 복습하듯 공부를 하고 있고요. 그냥 탐색하는 마음으로 다음 학년도 거를 좀 배우고 있어요. 문제집을 가지고 그리고 독학하고 있는 거죠. 중학생이 초등학생 수학 보면 쉽게 느껴지고 고등학생이 중학교 거 보면 되게 쉽게 느껴지는 것처럼 예전 학년의 수학을 보면 오히려 더 쉽게 느껴질 수밖에 없대요. 그럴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좀 익숙하게 수학적 용어나 개념을 충분히 익숙하게 그리고 더 넓게 확장시키는 개념으로 보는 게 좋다고 해서 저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선행을 해야 한다, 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고민을 하기보다는 아이의 생활 습관을 잡고 수학은 넘사벽이 아니라 개념 설명한 거 읽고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것이라는 인식을 심어주는 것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 이 영상의 키포인트는 선행을 해라, 선행을 하지 말아라 이런 관점보다는 선행이 주는 그런 그 메리트가 분명히 있으니 지금 학년 거를 열심히 자기주도학습 습관을 갖게 하고 수학이 얼마나 재밌는 건지를 정말 끊임없이 노출해 주시고 자기주도학습의 습관과 함께 좀 탐구하면서 수학을 공부할 수 있도록 지도를 해주신다면 성공 지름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아이랑 너무 어린 나이에는 실갱이하지 마시고 아이가 수학을 힘들어하면 정말 왜 수학이 힘든 건지 자꾸만 아이와 대화를 나눠보시고 좀 소통을 해보시고 엄마가 어떻게 도와주면 좋을지에 대해서 진솔하게 대화를 나누시는 게 이 문제를 100점을 맞았는지 하나 틀려왔는지 이거가 정말 중요하지 않다는 걸 아이에게 정말 많이 알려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문제가 틀려온 자신이 가장 속상하거든요. 엄마보다. 물론 아이가 너무 어리면 속상해 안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게 오히려 더 성격이 좋은 거예요. 적어도 수학이 너무 싫진 않잖아요. 틀려도 괜찮으니까. 그런데 정말 위험한 건 수학을 정말 정말 싫어 이 모드로 가는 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수학에 대한 이모저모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좀 도움이 되셨고 공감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